자, 지금부터 5주차 실습 비선형 보청기의 조절 실제 실습 장면입니다. 자, 일단 오디오그램을 입력해야 되는데 지금 뭐 한 중도에서 고도 정도로 하강하는 그 청력을 입력했어요. 첫 번째 실습에서는 우리가 청력 검사에서 MCL과 UCL을 측정하는데 그 MCL, UCL의 측정의 필요성을 알기 위해서 먼저 MCL과 UCL을 입력하고 또 다른 MCL과 그 UCL 입력했을 때 실제 이득의 변화는 어떻게 발생하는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겁니다. 그런데 어떤 소프트웨어들은 MCL과 UCL을 입력했을 때 실제 이득이 바뀌어요. 근데 어떤 소프트웨어는 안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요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입력은 해볼게요. 근데 UCL을 먼저 입력해 볼게요. 여기서 UCL을 요걸 한 100 정도 입력하고, yes하고 100 정도, 95 정도로 합시다. 95, 90. 근데 여기서는, 이게 지금 UCL이죠.
네.
너무 낮은데?
95, 예,
95. 여기서는 100 정도. 그 다음에 MCL은 대략 UCL과 MCL, UCL과 threshold 가운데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한 요 정도 하면 되겠네요. 한 75나 80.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상관없어요. 지금 MCL을 80과 85 정도로 했네요.
90.
90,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도 똑같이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팅 화면으로 들어 업데이트하고 들어야 되지 않나? Save change 됐고. 예, 실제 피팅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보청기 지금 연결이 됐고, mismatch인데 지금 밑에 initial fit이 있고 instrument initial reset initial fit으로 가야 되겠네요.
네. 네.
가고 이렇게 됐을 때 뭐 마이크로폰 이렇게 됐고, 요거 저기 저걸로 했나요? 오픈으로 했나요?
네, open이나 ear mold no vent도 가능합니다.
Close로 해주세요. 그냥
파워랑 ear mold no vent 두 개가 같은 no vent.
아니요, 저기 예, ear mold no vent로 갑시다.
Ear mold no vent로 하겠습니다.
자, 계속 진행하고 이렇게 넘어가고,
네, 연결됐습니다.
예, 연결됐고, 지금 이제 저기 피팅 화면으로 가야죠.
네.
피팅으로 가서 지금 이게 아마도 여기 피팅 가서 이걸로 되어 있을 거예요. 아니, target rule을 가봅시다.
예.
BAHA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네.
다시 한번 클릭해 보세요. BAHA로.
네. 그대로입니다.
자, 지금 이제 no venting으로 했기 때문에 타겟하고 잘 맞아요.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까 청력을 오른쪽과 왼쪽을 똑같은 청력을 입력했어요. 그래서 한 개는 실제 들어보고 한 개는 지금 이쪽으로 가서 실제 성능 분석기에 넣을 거예요. 요거는 지금 리시버가 외도에 장착되기 때문에 ITC와 같은 형태로 봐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HA1 타입으로 성능 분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걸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은 NCS 3.42로 할 겁니다. S3.42가 F5. 일단 성능 분석을 해볼게요. 예, 지금 이렇게 나타났어요. 이제 프린트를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빠져나가서 조금 이제 UCL과 MCL을 높여볼게요. 오디오그램 상태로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네.
Without 해도 되고
예.
느려서 오디오그램으로. 자, 여기서 MCL을 한 90으로 80, 90으로 올려주세요. 그래서 MCL 90으로, 그 다음에 여기도 한 95로 올려주시고 UCL은 한 105 정도로 올려주시고. 자, 지금 아까 설명을 빼먹었는데 요거는 110으로 해주세요. 좀 더 높게. 지금 이제 threshold는 이렇게 다 측정을 했는데 MCL, UCL은 이렇게 두 군데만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MCL과 UCL을 모든 주파수에서 다 입력하려면 다 검사를 해야죠. 시간이 너무 걸려서 저주파수 대역의 그 대표적인 주파수 500, 고주파수의 대역에서 3000도 좋은데 지금 기도가 없으니까 4000Hz를 택해서 이 두 개의 주파수에서만 MCL과 UCL을 입력을 했어요. 오른쪽, 왼쪽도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 자, 들어가서 보청기 피팅 넘어가 볼게요. 지금 여기다 넣었는데 이게 괜찮아요?
네, 상관없습니다. 예.
아, 자, 됐죠.
잠시만요.
저 connect를 하고,
Connect를 먼저. 지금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제대로 됐습니다.
됐어요.
잠시만요. 네, 안 되네요.
예,
New session으로 바꾸겠습니다.
예, new session으로 이렇게, 예.
지금 이거 110으로 조정한 수치입니다. 네, 연결됐습니다.
아, 내가 볼 때는 이게 잘 안 변한 것 같은데, 이거는 얘는 이 MCL, UCL을 움직여줘도 잘 안 변하네요. 예, 거의 변화가 없는 걸로 보여요. 이제 어쨌든 더 분석해서 프린트를 해볼게요.
지금 anti feedback 끄고, 네, 다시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anti feedback이 올라가 있네요.
네, 아까는 제가 미리 껐는데,
아니, 예, 괜찮아요. 다시 한번 anti feedback 시스템 off 시켜주고,
네, 껐습니다.
이렇게 다시 분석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일단은 이 상태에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여기가 피크가 지금 약 38 정도. 여기에 피크는 38이 안 되네. 조금 변화를 했다고 봐야 되겠네요. 지금 여기에서도 지금 108.5. 아이고, 비슷해요. 지금 이 소프트웨어는 MCL과 UCL을 입력했을 때 큰 차이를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소프트웨어는 이 threshold 기준으로 그 이득을 산출하겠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다시 앞으로 넘어갈게요. 다시 audiogram으로 넘어가서, 아니 그냥 이대로 할까요? 어차피 변화가 없으니까. 예. 아, 넘어가서 오케이. 여기에서 다시 이제 요걸 다 지워주세요. 그 MCL도 지우고 UCL도 지우고, MCL 우측 클릭하면 될 거예요. UCL도 지우고, 이게 threshold 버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도 똑같이 만들고 카피하면 되고, 어이, 안 되는구나.
지우겠습니다.
네, 지우세요. 소프트웨어가 조금 좀 생각을 더 해야 되겠네요. <laughs> 다시 이제 넘어가고요. 피팅 화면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네, 연결했습니다.
예, 지금 이제 물론 이게 피팅이 된 건데 그래도 확실하기 위해서 target rule BAFA라는 것으로 확인하고 실제 이게 제대로 맞았는지 확인하고, 자, 여기 순서를 보시면은 청력 검사 데이터 중 하나를 입력한다고 했는데 그냥 MCL과 UCL을 빼버리고 threshold 버전으로 일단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uto fit 상태죠, 그렇죠? 지금 이제 recalculation으로 돼 있으니까 recalculation both ear를 했으니까 지금 auto fit 또는 initial fit으로 봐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먼저 <coughs> 성능 분석을 하고, 잠깐 아까 했던 거 프린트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분석을 다시 해야 되겠죠. 물론 똑같이 나오리라고 예상이 되지만은 그래도 한번 anti feedback 꺼주고요.
잠시만요, 교수님. 안티 피드백 끄겠습니다.
들을 때도 여러분 이 anti feedback을 계속 껐는데 anti feedback을 끄지 않으면 여기 고주파수의 특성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심리음향적으로 <coughs> stethoscope로 들을 때도 anti feedback을 끄고 저기 그 확인을 음질이나 이런 것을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성능 분석을 할게요. 뭔가 조금 틀려요. 보니까 이게 지금 더 올라갔어요. UCL이 있는 거와 없는 거가 지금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는 <coughs> MCL의 위치에 따라서 <coughs> UCL의 위치에 따라서 좀 어떤 큰 변화가 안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coughs> MCL이나 UCL을 입력함으로 인해서 뭔가 이득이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가능하면은 입력할 때 threshold와 MCL과 UCL을 모두 측정해서 입력을 해주는 것이 더 <coughs> 피팅을 잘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일단은 프린트를 하고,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보통 크기의 대화음, 상대방이 말하는 보통 대화음은 어떤지, 음질은 어떤지, 그 다음에 자동차 엔진 소리, 팬 소리, 바람 소리, 종이 소리, 물체 부딪힌 소리 등등등이 어떻게 들리는지를 써주면 돼요. 예를 들어서 당연히 이제 크게 들리겠죠. 내가 듣기에 대화음이 상대방의 대화음이 너무 크다, 잡음이 심하다, 뭐 이렇게 기준을 잡아서 써놓는 거예요. 기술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처음 상태로 갑니다. 요 첫 번째 조절, 원래의 상태에서 전체 음량을 조절. 한 단계 내리면은 잘 못 느낄 수 있어서 한 3단계 정도 내려보세요. 전체를 내리려면은 지금처럼 5를 선택해야죠. 여기는 볼륨이 따로 없어요. 볼륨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음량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전체를 클릭하면 모두가 활성화되죠. 50, 70, 90dB 입력 음압에 대한 모든 주파수에서의 이득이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를 활성화시켜 놓고 요건 지금 3단계씩 내리는 거니까 한 번 내리면은 3단계 내려가겠네요. 자, 요렇게 해서 조금 그 음량의 어떤 크기 변화를 잘 못 느끼겠다. 그러면 한 번 더 조절을 해서 들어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성능 분석을 먼저 하시고, 지금 많이 떨어진 걸 볼 수가 있네요. 피크만 봐도. 그 다음에 이거 프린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여러 주변의 소리, 말소리뿐만 아니고 자동차 엔진 소리는 스마트폰에서 꺼내서 이제 해도 될 것 같고, 팬 소리, 바람 소리 이런 것들, 실제 종이도 구겨보고, 뭐 이런 그 딱딱한 물체를 떨어뜨려도 보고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주시는데, 그냥 확인하는 것이 아니고 아까 원래 상태, 오토 핏 상태하고 아까 비해서 뭐가 작아졌다 커졌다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게 더 빨라요. 사실 소리를 절대적으로 이렇게 어떤 그 측정치를 써준다는 건 너무 어렵고, 아까에 비해서 더 커졌다 작아졌다 잘 모르면은 원래대로 돌아가서 또 확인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여기 recalculation 됐네요.
네, 해놨습니다. 예.
예, 됐으니까 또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작은 소리를 클릭하려면, 예, 요거를 클릭하면 되겠죠. 그렇죠? 요거를 클릭하니까 모든 주파수에서 클릭이 되죠. 근데 가끔 가다가 요거만 한다든가 요 정도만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오늘 실습에서는 모든 주파수를 다 클릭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또 한 3단계를 내렸다. 여기서 근데 주의해야 될 것이 3단계를 내렸을 때, 자, 보시면은 요 가운데 곡선 다시 올릴게요. 요 가운데가 뭐냐면 65dB SPL에 대한 그 이득 곡선이에요. 근데 내렸더니 다 위에 있는 그 이득 곡선이 내려갔죠, 그렇죠? 근데 너무 과하게 내리면은 요 가운데 있는 이득 곡선도 같이 내려갑니다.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고 요 정도만 해서 일단 성능 분석을 또 해봅니다. 자, 성능 분석했더니 아까 그래프하고 조금 변동이 좀 있습니다. 보면은 변동이 있는데 조금 더 내려 볼게요. 이것을 좀 더 확실하게 구별을 가기 위해서 다시 분석을 해보면은 두 단계 내리는 게 좋겠네요. 이득도 떨어졌고, 여기선 지금 이득이 각각 다 차이가 났었는데, 그렇죠? 지금 여기 보니까 50, 60, 70, 80까지가 한 개의 이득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즉 이거는 뭐냐? 리니어 피팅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했을 때 또 소리를 들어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요거는 좀 추천하기가 싫으네요. 왜냐면은 보통 대화음 레벨도 같이 내려가 버렸다고요. 그래서 말소리가 작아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원위치 그냥 원위치 시킬게요. 원래처럼 시키고 한 번만 내릴게요.
네.
아, 그쵸. 정하질 않았네, 이거. 클릭하면은.
작은 소리 한번 내리겠습니다.
예, 한 번만 내릴게요.
안티 피드백 끄겠습니다.
예. 아, 이렇게 할 때마다 그게 작동을 하는구나.
네.
오케이. 자, 이 상황에서 성능 분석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조금 아까하고 좀 틀린데, 그 보통 대화음에 대한 레벨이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는 않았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프린트하고, 그 다음에 또 역시 대화음, 음질, 자동차 엔진 소리 이런 것들을 또 원음하고 비교해서 기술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초기 상태로 가서
초기 상태입니다.
초기 상태로 가서 anti feedback은 항상 off를 해주세요. 자,
네, 바로 조정하시면 네, 바로 여기 enhance.
어디로 가죠? <laughs> 아, 그치.
예,
이런 게 빨리빨리 안 들어오네요. 이제 큰 소리. 또 큰 소리는 이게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이거 한번 올려봅시다. 두 칸 정도 올려도 변화가 없겠네. 더 이상 안 올라나? 예, 올려봅시다. 그리고 측정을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거는, 이게 왜 저기 저 분석을 한다는 게, 요거는 똑같은 거니까 이거는 아니고, <laughs> 그 다음에 성능 분석을 했을 때 어떻게 변화하는지, 오리지널하고 보니까 얘는 비슷하게 나타나는데 아마도 이쪽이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큰 소리에 대한 이득이. 그래서 또 역시 대화음, 음질 여러 가지 소리를 들어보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원위치하고 원위치를 하고, 그 다음에 보통 대화음 크기를 또 이것도 내려봅시다. 내려봤을 때 보통 대화음만 내려가네요. 자, 다시 또 성능 분석을 하고, 아, 그 프린트 안 했네.
예.
아,
일단 그거
예. 또 프린트하고, 또 이제 역시 대화음 여러 가지를 보고, 지금 움직일 때면 요 50, 70, 90을 움직일 때마다 이 그래프의 어떤 형태가, 특히 이 간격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이 여기 보면 이 끝에도 다양하게 나타나고, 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이 음질, 음량, 대화음 음량, 주변의 소리, 잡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오늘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실습은 크게 봐서 그 쾌적 강도 레벨과 불쾌 강도 레벨의 변화에 따른 이득의 변화, 그 다음에 조절을 볼륨 첫째, 두 번째 작은 소리, 세 번째 큰 소리, 네 번째 보통 크기의 소리, 요 네 가지를 변화시켰을 때 어떠한 내용이 변화하는가, 이 성능 분석 그 그래프에서 이런 그 50, 60, 70, 80, 90의 그래프가 어떻게 변화하는가를 여러분들이 이제 잘 관찰해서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많지는 않죠, 내용이. 그렇죠? 내용이, 그러니까 실습의 내용은 많지 않은데 생각해야 될 내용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득의 변화가 어떠한 부분에서 변화가 있었는지, 그에 따라서 어떠한 음질, 어떠한 소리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때 압축 역치라든가 압축 비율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고서에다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은 다음 시간에 보청기 실습은 다채널 보청기 실습이에요. 사실 근데 다채널 보청기 실습은 할 게 별로 없습니다. 더 복잡함에도 불구하고 할 것도 많지 않고 보고서에 작성할 내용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오늘 실습은 이 비선형 증폭기에 대한 실습이 나중에 굉장히 여러 분야에 응용이 된다는 거예요. 정말 그 유능한 보청기 적합의 전문가가 된다. 그러려면은 이 비선형 증폭기에서 압축 역치, 압축 비율, 우리가 실습에선 실습을 할 수는 없지만은 압축 시간, 해제 시간, 이 변화에 따라서 이득 곡선이라든가 어음, waveform의 변화가 어떻게 변화하는가를 잘 안다면은 난청인에게 그래도 남들보다 더 만족할 수 있도록 조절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쓸 때 어떤 내용을 써주셔야 되냐면은, 저기 보면은 오늘 측정한 것은 심리음향적 변화와 전기음향적 변화 두 가지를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MCL, UCL을 서로 다르게 입력했을 때 50, 65, 아니 50, 65, 80 dB 또는 50, 60, 70, 80, 90 dB의 이득 곡선은 어느 주파수 대역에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요거를 기술을 해주시고, 요걸 기술할 때 당연히 이 50, 60, 70, 80, 90 dB의 변화니까 압축 역치와 압축 비율도 역시 같이 기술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작은 소리, 큰 소리, 보통 크기, 음량을 조절했을 때 심리음향적으로 무엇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기술하고, 그 다음에 성능 분석기에 따라서 각종 이득의 변화, 즉 이득의 변화는 곧 압축 역치, 압축 비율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잘 기술해 주시기 바라고요. 좀 더 이 보고서를 좀 더 충실하게 작성한다면은 왜 그게 이렇게 변화했는지를 또 기술해 주시면 좋겠죠.
사실 조금 무리이긴 해요. 압축 비율과 압축 역치가 왜 이렇게 변했다라고 작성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데, 하여튼 기술하실 분은 기술해 주셔도 좋고요. 나중에 보청기 적합평가 이론 시간에 조금 더 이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실습을 하다 보니까 조금 원활치가 않았는데 실제 실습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관찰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